아저씨 이제 일어나세요. 기력 좀 차렸으면 이제 카페로 가시죠.
체력이 안 돌아와.
피맛?
아니 저기 우리 저기 언제 24일인가 우리 가잖아.
그럼.
그 어떻게 준비 잘 하고 있나?
와야지.
몸매가 완전 멋있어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
오랜만이네요, 오랜만.
우리 오래간만에 또 자전거를 타러 나왔습니다.
아, 오늘 어디 가시나요?
원래는 카페 가가지고 커피 마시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도선사를 가자고 <laughs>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
네. 오, 올해 좀 특별한 그런 해지 않습니까? 신빵님에게?
일단 올해만큼은 조금 더 나 자신을 조금 더 성장시키는 한 해로 만들고 싶다.
아, 이 가까운 미래에 뭐 계획된 어떤 라이딩 있습니까?
왜 점점 다가오시죠? <laughs> 아이고 비밀인데.
비밀이요?
<laughs>
<laughs> 유튜버가 비밀이 있습니까? <laughs>
장거리를 계획하고 있어요.
오, 장거리요?
네.
어디 가시려고요?
창녕?
창녕.
네, 창녕이라는 곳인데
오, 사이클의 메카.
제 친구가 그 별장에 살고 있어요 지금.
오, 오, 와우.
그 별장을 놀러 가려고.
그럼 코스가 어떻게 되나요? 거리나 뭐 이런 것들?
코스는 모르겠고 <laughs> 코스는 금개구리님 따라갈 거고 <laughs> 거리도 잘 모르겠네.
<laughs>
거리 한 200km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아닙니다. 창녕까지는 400km인데 우리의 계획은 우리가 200 가고 거기에 사는 그 진우 형이 200km를 차로 와서 우리를 이제 데려가는 거죠.
아, <laughs> 그쵸.
200km 지점에서.
맞아요. 재밌는 라이딩 할 것 같아요.
그래서 원래 우리가 그 속초를 가기로 했는데 창녕으로 변경이 된 거죠.
네. 그쵸.
아, 속초는 안 가는 건가요, 그럼?
아, 속초도 가긴 갈 거예요.
언제요?
글쎄요.
일단 그럼 우리는 4월에 창녕을 간다.
네.
창녕이라기보다는 어쨌든 200km 장거리 라이딩을 한다.
그쵸.
신빵님으로서는 처음 달리는 거리죠.
처음이죠.
원래 100km limited가 걸려있는 몸 아닙니까?
맞아요.
이 몸이 과연 이 100km limited를 뚫고 200km를 달릴 수 있을 것인지.
과연 레벨업을 할 것인지.
와, level up. 올해는 이제 level up 하는 해로 우리가 정했으니까 올해 많은 기대를 하면서 그 라이딩을 준비해보죠.
그쵸. 그쵸.
그런 의미로 오늘 이제 도선사를 오르는 거죠.
그쵸.
코스의 스타일은 많이 다르지만 그래도 어떤 투지를 불태우는 알겠습니다.
그쵸.
이제 가면 되나요?
알겠습니다. 도선사 오래간만이네요.
도선사가 우리에겐 또 뜻깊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?
아, 엄청난 장소죠.
옛날부터. 그리고 또 신빵님이 이제 보라돌이님과의 그 격전을 치른 그런 <laughs> 하지만 둘 다 멋졌던 그런 곳입니다.
졌던 기억이 있죠. 감사합니다.
이제 다시는 그렇게 안 탈 것 같은 분위기인데 <laughs> 다시 그때 느낌으로 한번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
아니, 이제 날씨가 풀리고 하니까 이렇게 조금 타도 이제 땀이 막 나고 그러니까 열심히 타고 싶어지네요.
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출발해 보시죠.
오케이, 가시죠.
고!
고!
일단 도선사나 가세요. <laughs>
잠깐만요. 뭐 좀 물어볼게요.
네.
엔진이 제일 중요하긴 한데 기어비가 얼마 나와요, 이거? 10m는. 아, 그럼 아니 이게 체력만큼 되는 게 아니라 기어비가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.
기어비도 중요한데 체력도 중요해. 뭐 다 중요하죠.
그치? 그래요? 예.
<laughs>
화이팅 하세요.
어우, 많이 벌어졌어요. 지금 아저씨가 말 시켜가지고. 어우, 댄싱으로. 좋다! 좋아, 좋아! 아저씨. 자, 좋아. 마지막. 자, 좋다. 피니시 힘!
한 바퀴, 한 바퀴. 한 바퀴, 한 바퀴. 한 바퀴, 한 바퀴. 아, 가, 가, 가. 안 돼, 안 돼. 가, 가. 아유. 아, 끝.
태연아, 물 좀 줘. 물 좀, 물 좀. 물 좀 줘.
물통은 있지만 물은 안 갖고 다니는.
아, 진짜 죽을 것 같아.
가글은 무슨 의미지?
목이 너무 아파.
피맛?
어.
여름의 피맛?
오씨.
시즌온에 느끼는 피맛.
피나는 것 같아.
누가 보면 그란폰도 뛴 줄. 이 부처님 품 안에서 쉬고 있습니다.
아, 안 돌아와, 체력이. 어떡하지?
이래서 창녕 갈 수 있겠어요?
청룡은 이 정도 필요 없잖아.
있지.
있어?
거기에 문경새재 하나 넘어야 될 수도 있어.
아, 다른 코스로 가면.
그 어디보다 안락한 곳. 부처님의 품 안. 아저씨 이제 일어나세요. 기력 좀 차렸으면 이제 카페로 가시죠.
아, 체력이 안 돌아와. 아. 오씨, 다리.
아, 잠깐만.
가자매.
오씨.
오늘따라 더 앙상해 보이는 다리.
근육이 막 쫙 붙었다 쫙 붙었다 막 자동적으로 지금.
<laughs> 아, 그래. 경련. 폴딱폴딱폴딱.
와, 됐어, 됐어. 가자, 가자. 아니, 됐어, 풀렸어, 풀렸어. 아, 콘돌 졸라 이뻐.
자, 지금 도선사 다녀오셨는데 어떻습니까?
아, 너무 힘들어요. 목이
<laughs> 우리 둘 다 계속 기침하고 있나?
너무 아파.
이제 폐병 환자처럼 계속 기침을 하고 있습니다. 어때요? 이 창녕 갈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오기나 투지가 다시 불태우고 있습니까?
이 정도 어필은 없으니까 가능하지 않을까요?
그렇죠. 하지만 계속 지속적으로 힘들고 봉크가 힘이 안 나겠죠, 막.
아, <laughs> 괜찮은 거야, 우리?
몰라.
아, 목 아파.
지금 진우 형에게 전화하는 중. 이 창녕 거주자입니다.
나름이, 나름이. 어, 브라더.
브라더.
어, 뭐 하고 있었어? 왜 전화 안 받았어?
아, 씻고
어?
있어.
아, 야, 거기 전화 안 터지니?
어?
핸드폰이 안 터져? 거기 왜 이렇게.
저,
야, 다시 전화할게, 내가. 들려, 들려.
어, 엄청 잘 들리는데.
어.
어.
아니, 뭐 하고 있었어?
씻느라고, 샤워하느라고.
아, 아니, 저기, 우리 저기, 언제 24일인가 우리 가잖아.
그럼, 그럼, 그럼.
어, 그 어떻게 준비 잘 하고 있나?
와야지. 뭘,
<laughs> 뭐라는 거야? <laughs> 너무, 너무 오랜만에 말을 해서 말을 더듬는 거 아니야, 형이? 이거 끊어지는 거 아니고?
아이, 아이, 끊어진다고?
말을 잘 못하는데?
아니, 아닌데? 아, 알았어.
우리의 접선 장소는 이제 조만간 제가 좌표를 찍어드리겠습니다.
어.
한
야, 우리
아직도 안 정했어?
문경쯤일 것 같아요.
24일이야, 24일. 24, 어, 월요일, 24일
24일? 잠깐만, 며칠로 돼 있는지 안,
24일 월요일.
월요일. 우리 그 중간에 만나야 돼. 너 안 오면 안 돼.
어, 어. <laughs>
저녁쯤 도착할 것 같은, 한 7시쯤 도착할 것 같은데?
아, 자, 예.
응. 한 6, 7시쯤?
잠깐. 어, 알았어.
그래가지고 우리 저기 너네 그 별장 마당에서 이렇게 저기 바베큐도 먹고 막 캠프파이어도 하고 막 그러자.
어. 아, 그래야 돼. 근데 그때 어, 이렇게 불이 온다고 마당에서.
<laughs> 너무 <laughs> 우리 외계인하고 통화하는 거 아니야?
오전, 낮에 해야 돼, 아니면 낮에.
낮에 해야 된다고?
뭐든 좋아요.
뭐든 좋은데 그 캠프파이어는 밤에 해야 불이 보이지 않을까?
캠프파이어가 필요 없어. 형네 집에 벽난로가 있다고.
어, 아, 벽난로가 있어?
벽난로가. 따뜻한 안방에서 불멍을 할 수 있다고.
와, 대박, 대박,
벽난로가 있다고.
아, 벽난로는 좀 더울 것 같고, 알았어.
대박.
내가 파이어 정도는 준비를 해볼게, 내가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아, 저녁 먹으면서 뭐 위스키 같은 거 한 잔 딱 하고,
어, 어, 어. <laughs> 어, 그래.
그리고 뭐 하지?
그러고 뭐, 거지 뭐.
또 고기 먹어야지, 뭘. <laughs> 무조건 가는 걸로 이제 빼박이라고.
어, 가야지.
통화도 완료했고, 이제, 아, 그지.
어떻게 보면 이제 그 방을 하나 예약해 놓은 거지. 어, 별장.
방 예약 해놨으니까, 식사까지 다 예약해 놓은 거니까,
펜션 하나 예약해 놨고. 아, 그치. 야, 벽난로 앞에서 위스키 한 잔 딱 먹으면서,
우리가 이제 사장님한테 숯도 펴주세요까지 <laughs> 추가했으니까.
어, 야, 나 그거 하고 싶어. 벽난로 앞에서 이렇게 큰 소파에 이렇게 딱 기대가지고, 이렇게 한 위스키 그 on the rock으로 이렇게 딱 해놓고, 옆에 강아지 하나 다식이 있잖아.
어, 어.
강아지 하나 이렇게 딱 쓰다듬으면서 이렇게 딱.
예, 기깔나게. 아, 좋아, 좋아.
아, 겁나 멋있겠다. 그거 하고 싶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가자.
오늘 이제부터, 이제 딱 한 달 남았으니까 진짜 체력을 잘 길러놔야 됩니다.
음, 가야 돼. 아니, 오늘 저기 도선사 갔다 왔으니까.
어, 음,
야, 나 진짜 못 올라갈 줄 알았어.
어,
하지만 올라갔다는 거.
결국은 올라갔다는 것.
가는 거야.
음, 오케이, 오케이.
어쩔 수 없어. 그냥 빼박이야, 이제. 무조건 가는 거야. 그리고 이게 오늘도 그 도선사를 갔다 오면서 느꼈는데 확실히 사람은 성취감이 있어야 돼.
다시 뜨거워지는 신빵. 음, 어,
뭔가 막 올라가서 진짜 죽을 것 같았는데 진짜 막 아씨 내가 여길 왜 왔어 막 그러면서 막 미쳤지 막 그랬는데 약간 이제 다시 체력이 돌아오고 그 이후에 오는 그 성취감 있잖아.
어, 어, 결국 해냈다는.
어, 결국 해냈다. 나는 되게 힘들어도 해냈다.
음, 어.
아, 이걸 잊고 살았었어.
그치. 이 작은 목표를 성공하면서 결국 우리가 자신감을 계속 이렇게 갖게 되는 거고, 큰 성취도 이뤄낼 수 있는 거고.
그치. 맞아.
어, 뭐야? 교훈이야, 우리?
어, 큰 교훈을 얻었어, 오늘.
<laughs> 어, 그래? 좋아. 굉장한 메시지를 갖고 있는.
맞아. 근데 어떤 일을 해도 그렇잖아. 우리가 회사 일을 해도 그렇고, 뭐, 그렇지. 뭐 엄마라는 입장도 그렇고 아빠라는 입장도 그렇고 모든 게 이제 성취감에 의해서 성취감이 곧 책임감인 것 같고 그 성취감이 사람을 이끄는 것 같아. 나는 그래서 오늘 또 느꼈네. 살아있음을.
가까이 오는 게 부담스러우면 목소리를 좀 크게 해주세요.
아, 가까이 오지 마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뭐 별일 없으세요?
어, 별일 없지 뭐. 어, 요즘 바빠? 좀 이렇게.
아, 장난 아니에요, 요즘.
그러니까. 어, 너 rapha 이쁘다? 어디서 났어?
아, 이거? 이거 태훈이한테 샀죠.
<laughs> 거의 <laughs> 그냥 저예요. <laughs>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전거까지 다 저예요.
네가 그냥 형해. 네가 형해. 어? 어, 물겸 있는 거 그런 컨셉으로 가자고.
아, 그러니까요.
어.
돼?
근데 조금 눈치 보이는 거 아니야?
어? 뭐라고요?
아니, RCC 가입 안 했는데도 RCC 번개 가도 돼?
응. 그렇죠. 번장이 ICC 회원들만 이렇게 모집할 수도 있고, 아닌 사람도 모집할 수 있는 벙이 있어요.
어,
어.
그러니까 번장 맘이에요. 번장이 그렇게 선택하는 거니까 사실상 거의 다 프리하다고 봐야죠.
아, 그래? 어.
어,
어.
그렇게 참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그럴 것 같으면은 결국은 ICC 가입하는 게 맞죠.
어.
자주 갈 것 같으면. <laughs> 그러니까 한두 번 갈 것 같으면 굳이 안 해도 되고,
음.
RCC인 척하면 되잖아.
ICC 뭐 그래 뭐 해.
아니, 댓글에 이렇게 쓰잖아. 댓글을 남기잖아. 참가자들.
근데 그 글 자체를 못 보죠.
응. 아, 못 봐?
응, 그러니까 ICC만 볼 수 있는 앱을 통해서 번개가 일어나니까, 그러니까 그거를,
자기가 남긴 사람들을 못 봐? 어.
나는 못 보는 거잖아.
그지?
그러니까 우리는 못 보지. 근데 남긴 사람들은 누가 남겼는지 알 거 아니야.
그쵸?
참가 댓글을 남긴 사람들은 RCC 회원들은
이게 ICC 번개.
아, 이게 번장이 아닌 사람도 칠 수 있는 거야? 그건 아니지.
번장 ICC 회원은 번개를 칠 수 있어요.
아, 칠 수 있어?
응.
그럼 너는 <clears throat> 번장은 왜 뽑는 거야? 리더는.
번장은 좀 더 그걸 주는 거죠.
어.
그냥 혜택과, 그러니까 좀 더 책임감 있게 활동을 해달라. 뭐 그런 거고.
아, 진짜 엄청 많아.
거기 한번 가자.
어, 이런 건 뭐 장학도 있고 뭐도 있고 다 있으니까. 어, 내일 배틀로 엮자고.
응? 아, 내일 배틀 하실 거예요?
아, 배틀 해야지 얘랑 오랜만에.
네, 내일 남북 라이딩?
아니, 야야, 전투, 야, 그런 거 겁내지 마. 어차피 재미니까. 전투력 측정. 야, 저기 뭐야, 승원이 신빵 지금 어느 정도 올라왔나?
전투력 측정?
뭘 올라와.
<laughs>
이제 일어났는데.
<laughs> 야, 신빵 어느 정도 올라왔는지.
아직 안 올라간 것 같은데.
어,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알까기 얼마나 알을 깠나?
<laughs>
어?
이제 잠에서 깼는데.
아, 그래?
이제 얼마나 깼나 잠에서 찍어서 내일 우리가 이제 전투력을 한번 측정해봐서 신빵이 과연 2023년에 과연 이 험난한 로드 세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.
그래요? 아,
어, 지금 너도 지금 타막으로 바꿨잖아. 얘가 우리를 따라다닐만 한지.
그럼요. 아, 그거는 뭐 안 봐도 뻔한 거 아닌가요?
<laughs> 아니, 내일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자는 거지.
<laughs> 어,
어, 간단하게 재미로.
알겠습니다.
아, 오케이 오케이.